그 녹내장에 좋은 음식이 다양하게 많이 알려져 있는데 그중 대표적인 음식 몇 가지만 소개해 주세요.
네. 네, 알겠습니다. 일상생활에서도 쉽게 접할 수 있는 녹내장 건강에 도움을 주는 음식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는 시금치입니다. 시금치와 같은 녹색 채소에는 혈류량을 증가시켜서 시력 감소를 예방하고 녹내장의 발생과 진행을 억제해 줍니다. 한 연구 결과에 따르면 녹색 채소를 꾸준히 섭취한 그룹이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개방각 녹내장의 발생률이 20에서 30% 정도 낮았다고 보고되기도 했습니다. 두 번째는 토마토입니다. 토마토에는 비타민과 라이코펜 같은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 녹내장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. 라이코펜은 시신경 손상을 억제할 뿐만 아니라 안압을 낮춰주는 효과도 있습니다. 세 번째는 블루베리입니다. 블루베리에는 안토시아닌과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. 이 성분들은 눈의 혈액순환을 도와주고 시신경 손상을 예방하고 시력을 개선하는 효과가 있습니다. 네 번째는 생선입니다. 고등어, 연어와 같은 등푸른 생선에는 오메가3 지방산이 함유되어 있습니다. 오메가3 지방산은 녹내장뿐만 아니라 다양한 안질환도 예방하는 효과가 있어서 꾸준히 섭취하신다면 눈 건강에 많은 도움이 되겠습니다.